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분쇼 3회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앞에를 보시면은 멀리 한라산이 보이는데 이곳에서부터 출발해서 오늘 노현준 공인중개사님 오늘 제주 부동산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바로 오셔. 오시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아름다운 제주, 오늘 제주 부동산의 대표 노현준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로 이렇게 막, 이렇게 무작정 막 들어오는 거 막 이렇게.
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매물을 분석하는 쇼쇼쇼쇼 매분쇼 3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노현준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노현준입니다. 네.
네, <laughs> 잘생겼죠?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아라동이고요. 오늘은 제주시의 부동산 상황과 노현준 소장님이 구좌읍에도 사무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아라동에도 사무실이 있어서 5월 달에는 구좌읍으로 이사를 갈 예정인데 구좌읍 물건 일단 매물 33호, 32호를 같이 얘기를 해보고요. 제주시 아라동 근처의 아파트 뭐 시세라던가 지금 뭐 흐름이라던가 공인중개사만 알 수 있는 지금 부동산 시장을 한번 여쭤보고, 제주도에서는 중개사들이 어떤 형태로 광고를 하고 있나, 구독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루트로 접근을 하면은 좀 더 부동산을 잘 구할 수 있을지 그런 방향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현준 소장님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제가 그 사진 몇 개 찍었는데 이렇게 어떤 자격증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배운 일단 뭐, 네, CFP 이제 자격증이 있고요.
CFP. 네.
이제 국제 공인 재무설계사 자격증입니다.
아, 네.
예, 그 파트 중에 하나가 이제 부동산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따고, 예, 이렇게 좀 일을 하고 있고.
한 5분에서 같이 이렇게 대표님이 또 따로 있고 거기에 세무사랑 공인중개사랑 이렇게 협력해서 부동산 자체가 원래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세금, 그 다음에 뭐 법률적인 거 이게 다 종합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미 같이 하고 있는 중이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뭐 서울에서 세무사분들도 있고 해서 협력해서 하는 부동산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매물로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물 33호 지금 위에 카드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구좌읍 하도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를 이제 노현준 소장님께 받아서 제가 촬영을 하고 내용 설명을 했는데, 뭐 제가 설명한 것 중에서 강조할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본인이 생각할 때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부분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저도 유튜브 영상 구독하고, 예, 잘 보고 있는데, 워낙 우리 풍년 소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 특별히 더 추가할 거는 이제 굳이 하나 말하자면 이제 그 제주도 특성상 토지 관련해서 띄워보면 대부분 지역이 공장 설립 제한 구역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공장을 아무데나 설치하지 못하는 그런 지역이 많은데, 그래서 띄워보면 대부분의 그 토지 그 제한에 공장 설립 제한 구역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많죠.
그래서 제약이 많은데 이 토지는 공장 설립 제한 구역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
네네.
네, 그래서 공장 설립까지도 지목상 지금 공법상으로는 가능한 상태라서 이제 단순히 투자하시는 분이나 이제 소개해 주신 대로 뭐 상가용 부지다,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목적을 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목적에 맞게끔 일주도로에 붙어 있는 만큼 활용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이제 일주도로변에 붙어 있는 자연녹지 자연취락에 오수관까지 다 마련되어 있는 이런 저렴한 금액이라서 요거를 좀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수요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매매하기가 더 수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감안해서 보시면, 예, 좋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꼭 공장을 짓는다는 개념이 아니라, 네, 뭐.
공장을 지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이분들한테도 좋은 소식이겠네요. 이게 원래는 공장 설립 제한 구역이 대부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은 살피지 못했는데, 공장을 설립하면 주변에서 좋아하진 않겠지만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분들 매연은 잘 컨트롤하면 되니까.
네, 실제로 이제 코로나 오기 전에 이제 요즘에 이제 캠핑이라든지 이런 게 유행하다 보고 제주도에 안에서도 이제 워낙 펜션이라든지 숙박업소들이 많잖아요. 이제 거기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밀키트, 예, 밀키트 이렇게 해가지고 2인용, 뭐 4인용 해가지고 숙박업소 사장님들한테 제공한다든지, 그럼 숙박업소 사장님들 손님들한테 제공해주고, 근데 그게 이제 육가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창고로는 허가를 못 내요.
그렇죠, 그렇죠.
공장으로 내야 돼. 이제 그런 형태의 이제 어떤 뭐 하게 이제 계약 거의 갔었는데 이게 코로나 딱 오는 바람에 잠시 이제 홀딩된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은 제2공항의 영향을 많이 받을 곳 같기도 하는데요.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제2공항 얘기는 일단은 아직 국토부에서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다음 매분쇼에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매물 32호 네모 반듯한 토지인데 일단 위에 카드로 나가고 있고요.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그 종달리 마을하고 상당히 가까이 있으면서도 마을하고는 살짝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마을 구역 내에 있지 않죠. 그래서 이제 제주도 시골에 와서 정착은 하고 싶은데 바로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마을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문화적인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꺼려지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약간 그 종달리 마을의 인프라를 누리면서 본인들 거주하시면서 요즘 워낙 민박 허가를 내가지고 스테이를 해서 10평짜리 한 2동, 3동 정도 지어서 같이 하게 되면 뭐 그 일주도로 지나가는 뭐 버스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으로 뭐 하시면 제가 좋을 것 같다, 예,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좀 성토도 잘 돼 있고 설명을 그때 잘 해주셨는데, 예, 바로 거의 이제 기반 시설에 들어가는 토목비라든지 이런 걸 상당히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점도 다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가서 봤는데 도로에서 약간 올라와 있는 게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모 반듯한 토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물론 강조했지만 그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저한테 연락 온 걸로는 그 옆에 있는 토지까지 같이 해서 지금 이게 300평 정도인데 600평을 사고 싶다는 분이 계셨는데, 그 이제 주인분 워낙 그 땅이 좋으니까 주인 지금 토지주께서 그 두 개의 토지를 다 갖고 있는데 옆에 토지는 본인이 쓰겠다 할 정도로 그러니까 주인이 계속 갖고 있는 토지는 좋은 토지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신다면 이 토지도 좋은 토지입니다.
네.
오늘 매물은 위에 카드로 나가 있는 부분을 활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생 목록에 토지 중에 건축 가능한 토지, 창고 건축 가능한 토지, 그 다음에 농사용, 필요한 거를 클릭 클릭해서 그렇게 보시는 방향으로 좀 변화를 했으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정리 워낙 잘 해주시니까, 네, 저도 보기 편합니다.
네, 오늘은 좀 말이 꼬이네요.
네. 네.
<laughs> 자, 이제 제주시 아라동에 지금 하고 있으니까 지난번에 매분쇼 2회에서 법환동에 있는 그 뉴제호 공인중개사님이 서귀포의 그 아파트 분위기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이제 제주시권, 아라동 근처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주시권 이 건에 대해서 아파트 분위기나 그 다음에 임대 아니면 토지라던가 이런 부분 중개사들이 바라보는 그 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까 보니까 자료를 엄청 많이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뭐 이것저것 해보긴 했는데, 네, 뭐 다,
이제 깜짝 놀랐는데, 예. <laughs> 일단은 풀어놔 봐주시죠.
네, 간단하게 이제 제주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대단지가 잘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흔히 이제 대단지 기준이라고 하는 1000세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대단지다 뭐 그렇게 하는데, 지금 아라동만 해도 아라지구에 스위첸하고 아이파크가 한 600여 세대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네, 네, 그렇죠.
그것도 굉장히 대단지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예.
그리고 또 노형의 뭐 뜰 한 채 정도 거기가 한 1000세대가 넘고, 그리고 많진 않고, 아파트가 있는 지역도 많진 않고, 아파트 자체도 많진 않고, 그래서 이제 서울이나 이렇게 뭐 어디 뭐 강남구나 서초구나 이렇게 할 때는 아파트를 금액대 맞춰가지고 원하는 지역에서 대체제, 내가 꼭 거기 여기 래미안을 안 가도 바로 옆에 아이파크를 가도 되고 뭐 롯데캐슬을 가도 되고 갈 데가 되게 많거든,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네네. 네네. 잠깐 강남 출신 아니신가요?
아, 예, 뭐 그렇습니다. 네, 뭐
<laughs> 네. 네.
네, 그 정도는 좀 알아서, 네.
일단 죄송합니다. 네.
하여튼 뭐, 예, 대체제가 이제 많은 반면에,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뭐 서귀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제주시 같은 경우도 노형이나 연동의 학군으로 찾아가서 가려고 하면 집들이 상당히 제한적이에요, 사실.
계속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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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체제가 많이 없다.
음.
거의 뭐 저희가 봤을 때 독립제 토지 같은 독립제 같은 그런 성격을 많이 띠고 있고, 엊그저께 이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이 그 실거래 신고한 것들 전부 다 이제 거의 뭐 몇 년치를 조사를 했는데 실제로 이제 자전거래가 의심되는 이제 계약을 했다가 실거래하고 다시 취소하고 금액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장난치는 뭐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적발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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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제주도에도 보니까는 한 실제 거래 건수 중에 그 의원이 조사한 바로는 한 50%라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지금 조회해본 바로는 뭐 그렇게까지 높진 않고, 예, 그래서 또한 금액도 지금 뭐 드라마틱하게 뭐 금액이 막 상승되거나 뭐 그러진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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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이게 말씀하시는 게 지금 제주도의 네, 그게 이것도 자전거래로 바라보시는 건가요?
제주시 아파트에, 예, 그냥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다고.
음, 음, 음,
예, 그 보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국토부 실거래가 조회 들어가셔가지고 뽑아주시면 지금 이제 원래는 이런 항목들이 없었거든요. 보시면 여기 이제 색깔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 색깔 다른 부분들이 실제로 실거래 신고를 했다가 해제가 됐다고 했던 그런, 예, 다시 이제 없어진 계약들이죠.
음, 음.
그래서 표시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계약을 하시기 전에 실거래가를 한번 신고를 한 걸 보시고, 아, 실제로 이 계약이 됐는지 아니면 이 계약이 취소된 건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아, 원래 취소된 게 이게 색깔 있는 게 없었는데 이번에 생겼나 보네요.
네, 예, 저도 이거 하면서 보니까 뭐 국토부에서 이런 식으로 좀 이게 보기 편하게끔, 예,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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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 거래 건수에 대비해서 이제 취소된 건이 얼마인지, 그 금액대는 얼마인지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소비자들, 일반 소비자들이 보기 편하게끔 그렇게 하는 것 같고,
음. 그럼 지금 그 제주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량이나 뭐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거래량 자체가 19년도보다는 20년도가 조금 더 많아졌어요, 사실은.
음,
많아지고 금액도 사실은 좀 올라갔는데, 이게 뭐 상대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제 서울에서 작년에 이제 2020년도에 거래량이 폭발한 것처럼 이렇게 폭발하진 않았습니다.
음, 네.
아까처럼 이제 섬이라는 특성이 있으니까 수요자는 항상 거의 고정된 수요자가 있고 공급은 지금 항상 거의 그냥 제자리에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수요가 높다고 해도 서울처럼 뭐 공급이 바로바로 되는 건 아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또 후행으로 들어오면 2, 3년 있다가 또 들어오는 건데 그 수요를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공급도 사실은 주저주저 하고 있는 거고, 외부에서 들어올 그게 없으니까. 그래서
음,
금액이라든지 거래 건수는 많이 늘어났는데 실제로 이제 작년 연말부터 지금 1월, 2월까지 매물들이 상당히 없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거래를 이제 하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 예, 그러니까 수요는 계속 고정된 수요가 있으나 어느 정도 한번 손바뀜이 있고 대부분은 이제 그 상태에서 매물을 내놓지 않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의 독립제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여기를 들어왔다가 또 다른 데를 가기가 어렵다는 걸 알다 보니까 이제 금액을 올리려는 이유에서 매물이 잠긴 현상이 일어난다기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이제 안정화되고 뭐 그런 상태?
음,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주도 같은 경우는 뭐 수요는 지금 엄청 많은데 공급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은 좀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네.
수요와 공급으로 바라봐서 공급은 거의 지금 공급이 안 되고 있고 수요는 고정적인 상황이라서 보이는 현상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는데, 제가 매분쇼 2회에서 한번 거론한 적이 있는데 이게 육지에서 한번 와서 이렇게 사재기를 해갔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는 입장이신 건가요?
네네네. 그렇죠. 네. 뭐 작년 2020년도 하반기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게 실제로 이제 외지분들이 많이 샀을 수도 있고, 예, 제가 뭐 다 보진 못하겠지만 이제 도남 해머로 리칠 같은 경우도 뭐 하반기에 뭐 10월, 11월에 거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 거의 한두 건 한두 건 있다가 갑자기 막 열 몇 건씩 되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이제 외지인들이 어떤 제주도는 아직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6억 원 이하의 그 아파트라든지 주택은 자금 출처 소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약간 피해서 오시는 세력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예, 근데 하지만 뭐 제가 뭐 일일이 검증을 못 해봤기 때문에, 예, 말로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은 또 공급과 수요와 공급이 더 이렇게 보여진 것 같다. 그래서 공급이 여기도 좀 부족한 상황인 것 같다 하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를 보시려면은 매매나 그다음 임대로 오실 때 광고를 보고 오시는데 어떤 광고를 보냐에 따라 좀 다른데 제주도는 좀 특이하다 이런 의견이 좀 많았거든요. 저도 서울에서 왔고 서울에서 오셨지만 저도 처음에 사실은 5일장 신문을 보고서 왔습니다. 그때는 네이버도 사실은 거의 물건이 없었고 저도 임대 물건으로 보고 왔기 때문에 제주도 공인중개사들은 물건은 거의 다 공인중개사들이 들고 있으니까 어떤 형태로 광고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저도 올 때 오일장 교차로를 해가지고 많이 봤었고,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2017년도까지는 사실상 제주도의 토지, 주택, 아파트 전부 다 해서 네이버 광고가 거의 전무했어요. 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저희 그 아는 친구가 그 네이버의 광고에 공급하는 한경, 예, 뭐, 매체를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거기 근무하고 있었고, 예, 저희한테 이제 무료 쿠폰을 주고, 예, 몇 건을 한번 줄 테니까 써봐라.
네, 말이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너희 아는 중개사들한테도 이거 무료가 많으니까 일단 다 써, 그냥 혜택을 주겠다. 그냥 무료로 다 써라. 이만큼 돈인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받아가지고 와서 제가 저희 동기분들하고 막 했는데 그래도 다 주저주저 했어요. 왜 이거 공짜로 주지? 이상한데? 그리고 네이버는 이제 또 등록 자체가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매물, 이게 진성 매물이라고 해서 이제 검증하는 게 되게 까다로워서 뭐 그 당시에 막 그렇게 무료로 쿠폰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안 썼어요.
네.
근데 이제 바로 그걸 써본 분들, 네이버 부동산을 이제 무료로 해가지고 쿠폰을 한 180개, 200개를 써본 분들이 실제로 육지에서는 네이버를 쓰기 때문에 연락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 다음 연도 2018년도부터는 돈을 지불해가면서 네이버 광고를 시작하게 됐죠.
그렇죠.
그래서 예, 지금도 보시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네이버로 보셔도 아마 편하실 거예요.
엄청 많아졌죠. 네이버 광고.
예, 워낙 매물이 많으니까 아파트나 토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고, 근데 이제 이 광고 올리는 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절차라든지 그게 조금 이제 좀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저희 공인중개사, 제주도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임대 매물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네이버 활용을 안 하고, 예, 뭐 연락 오기도 좀 힘들고, 임대 매물이나 연세 매물 같은 경우는 거의 5일장 교차로, 예, 예, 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토지 매물이나 아파트 매물 같은 경우는 네이버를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 예, 좀 편하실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하여튼. 네.
어떤 매체로 지금은 광고를 하고 계세요?
저희도 5일장 교차로, 그다음에 블로그, 그다음에 이제 오늘 제주 부동산이 딱 한 번 유튜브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예, 딱 한 번 찍어가지고, 한 2년, 유튜브 찍는 게 쉽지 않아서, 예, 어려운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봤을 때, 저희는 이제 소비자 입장이 아니라 저희 어떤 중개하는 입장에서 저희가 광고를 했을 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제 전화가 같이 와도, 저희 오늘 제주 블로그에서 봤어요.
네. <laughs> 저도 구독하고 있는데. 네. 네.
유튜브에서 봤어요. 소장님 같은 경우는. 그러면 사실은 저도 한 번 더 이제 신경이 쓰이고, 예, 한 번 더 잘해드리고 싶고, 우리한테 매물이 없으면 어떤 매물 찾으시 한 번 더 여쭤보고 싶고, 근데 이제 전화 와서 오일장입니다, 교차로 보고 전화했어요, 이렇게 하면, 아, 예, 거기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화를 내는 거나 이런 건 아니고 불편하게 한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좀 그런 면이 좀 있죠. 그래서 소비자 입장들에서 봤을 때 조금 더 발품을 덜 팔고, 어차피 중개보수 나가니까, 그래서 좀 편하게 하신다고 하면 이제 특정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구독이라든지 이웃 시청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런 정보들이 올라올 때 바로바로 이제 나한테 먼저 올 수 있게끔 해놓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본인이 스스로 교차로 오일장 이렇게 필터링 하지 않아도 되니까. 예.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정리를 한번 하자면은 이제 아파트 뭐 이렇게 매매, 토지 매매 같은 경우는 사실 네이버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임대 물건은 안 올라와 있느냐? 이게 네이버 정책상 뭐 거기에 저희가 돈을 내고 하는 게 이제 네이버 자체에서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이제 하청을 준다고 하나?
그렇죠. 대행사.
매경이나 이렇게 114 이런 데서 하청을 주고 저희 거기다 돈을 내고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확인해야 될 게 되게 많습니다.
네네네.
적어야 될 게. 그럼 저희가 그거 알아보는 데만 해도 한참 걸립니다. 그 다음에 서류상 안 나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이나 토지 대장에 안 나와 있는 것까지 저희가 다시 또 관공서에 확인하고 이런 절차를 걸쳐야 되기 때문에 중개사 이렇게 쉽게 쉽게 올리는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까다로운 거는 굉장히 까다롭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5일장 교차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그 네이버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좀 제한이 좀 덜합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좀 내용을 좀 러프하게 올려도 이거를 좀 올릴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제주도 내에서는 아직 오일장이나 교차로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임대를 그쪽으로 많이 올리게 되는데, 지금 블로그나 유튜브 쪽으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 추세여서 공인중개사들도 제주시는 제가 알기로 직방이나 다방 이런 임대물건 왜 그러면 오일장 교차로냐, 왜 직방 다방은 안 하냐는데, 제가 알기로는 서귀포는 많이 안 하는 걸로 알지만 직방 다방을 제주시 쪽은 지금 그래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뭐 해보셨나요?
네. 예, 저희도 뭐 아라동 쪽에도 이제 원룸, 투룸부터 해가지고 뭐 많으니까 뭐 교차로나 오일장 매물에 임대 매물에 어떤 한계가 좀 있다 보니까 우리도 아 그러면 이제 요즘 이제 20, 30대 세대들은 뭐 편한 거를 하니까 간단하게 어플 찾아서 뭐 방 보고 이제 해서 해보자 했는데 그 상대하기가 사실상 시간 대비 저희 가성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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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직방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이 소비자한테는 아무것도 뭐 예, 없거든요.
요구하는 게 없고.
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 우리 플랫폼을 써라. 그 대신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저희 중개사 쪽에서 이제 비용을 지불하고 뭐 해서 계속 가면 갈수록 세분화를 시켜가지고 비용들이 상당히 늘어났어요.
음, 음,
상당히 늘어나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저희는 이제 식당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 시간이 있고 또 문 닫는 시간이 있고 브레이크 타임이 있고 근데 그런데 저희는 뭐 밤에 2시에도 전화 옵니다.
음, 음. 저도 새벽 4시에도 연락 받아봤습니다.
예, 뭐 2시, 뭐 3시에 술 마시다가 전화해가지고 뭐 방 봤는데요, 막, 뭐, 아, 야, 한 번에 3개 한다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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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막 이러고 막.
네, 예, 예.
근데 저희도 이제, 직장 개념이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출퇴근 시간이 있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네, 아, 참 영세하죠.
영세한 소상공인입니다, 저희는. <laughs> 네.
너무 영세하고.
네.
식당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연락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볼 수 있어요?
음,
지금 바로 나, 지금. 지금은 저희 집주인도 안 되시고, 저희도 시간이 안 되네요.
음.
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지금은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 때문에 이제 직방하고 뭐 다방보다는 사실은 오일장이나 교차로를 또 선호하게 된다. 이게 아마 다른 분들도 비슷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얼핏 듣기로는 거기 평가하는 난이 있어서 이렇게 힘들게 해서 보여줘도 뭐 그러니까 좋은 얘기 나오기보다는 평가가 안 좋게 나오면은 또 마이너스가 되고 돈을 더 내야 되고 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좀 있어서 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하고 있는 한방이라는 게가 있는데, 한방도 사실은 네이버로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한방도 굉장히 중개사들이 힘을 합치면은 굉장히 클 수 있는 구조긴 한데 아직까지는 좀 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이거 활성화 방안에서 제가 뭐 한방위원으로 있긴 한데 활성화 방안 저도 한번 고민해보고 구독자님들이 더 좋은 매물 또 좋은 정보 알 수 있게끔 계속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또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좀 길게 녹화한 것 같은데요.
제가 말이 많았습니다.
<laughs> 아마 편집을 좀 하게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서 네.
나오긴 나오겠죠? 그래서, 아, 네.
<laughs> 전체 통편집은 안 하는 방법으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좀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안녕. 안녕.